아, 구오구오구오. 안녕하세요, 수습인생입니다. 이번 덱은 반동분자 덱인데요. <laughs> 가장 핵심은 이제 반동분자냥으로 여명과 황혼을 써서 킬각을 보는 건데, 반동분자가 이제 카드 열 장을 쓰면 오오 스펙이 되는데 여명과 황혼을 쓰면은 공격력이 구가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세 마리가 나오면 이제 one turn kill이 돼요. 두 번째 플랜은 이제 만약에 반동분자냥이 없으면 바이한테 여명과 황혼을 써가지고 넥서스 킬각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. 어, 막 덱 운영은 이제 멀리건에는 컨덱이면 바이나 반동분자냥을 데려가는 게 좋은데, 그게 아니라면 용의 눈이나 주문들을 위주로 가져가 최대한 버티면서 반동분자냥 스택을 쌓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반동분자냥이 나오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나 두 번째 플랜으로 진행하시면 게임은 이기게 됩니다. 이게 뭔가 되게 뭐 추종자도 없고 이런데 생각보다 저는 굴러가긴 하더라고요. 네, 요런 느낌의 덱을 또 하고 싶으시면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퍼커디발 따다단. 어... 아니요, 아니요. 반동분자냥으로 복사해가지고, 여명강호 복사해가지고 잡는 덱입니다. 혹은, 혹은 바이한테 복사하거나. 그 사짜리, 공사짜리 넣을까? 슉슉. 컨덱인가, 이게? 슉슉. 딴딴딴딴딴딴. 어, 뭐 그런 느낌이기도 하죠. 이거 거부 생각하고 나온 것 같은데.
필살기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.
일당 백이다!
싸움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장. 의지, 의지 쓸 수도 있어, 이거. 기절. 그래. 소리의 계단! 이거 죽여야 되거든요? 셋 대? 색으로 다시 나와요. 셋 대 두 개 뺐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싫어, 안 괜찮아! 이거 쓰면은 거부 쓸까? 양면의 규율? 거부? 의지. 아, 자기한테 의지 쓰는 거 좀 빡센데?
이곳 지형은 꽤나 제멋대로.
<laughs> 아, 자기한테 의지 쓰는 거 좀 빡세지 않나?
칠, 팔. 뜬뜬뜬뜬.
죄인,
잡았다. 어떠? 반동분자냥이, 아, 그래요? 아, 이거 지금 열심히 돌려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엄청 잘 돌아가진 않아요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아직 잘 모르겠어. 그리고 지금 아이오니아 있는데 만나가지고, 와, 또 오지? 이번엔 죽일갱? 용눈.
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.
그러면 또 팔 스택 이제.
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
구 스택. 아니야, 팔 스택, 팔 스택. 명상까지. 잡았다. 잡았다 후퇴. 좋아. 이제 이러면 도롱뇽 일단 두 마리 나와서 도롱뇽 두 마리 뛰고.
또 다른
바람을 따라
아, 먼저 이거 쓰고. 아, 이게 필식 남는 거 진짜 짜증나요. 한 대 더 써보고. 의지의 결계.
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
하나 더 쏘고. 야수 두 개 잡음.
떨어졌군.
직거미. <laughs> 근데 저도 징글징글 할 거예요. 저 사람 입장에서는.
목적지가 보인다.
아, 저요? 아, 그래? 어? 분자량 세 개 됐다. 냐옹? 냐옹, 냐옹, 냐옹. 저거 좀 너무한 것 같은데? 뭐가? <laughs> 아, 이거 여기서 양면의 규율 써야 되는데 이 도롱뇽 때문에 양면의 규율도 못 쓰네. 냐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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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일단은 요번 턴에는 킬각 못 볼 것 같고 요것만 때리고요. 여기서 얘는 발광으로 잡겠습니다. 냥냥냥냥. 뭐 스웨인 나오려나? 거부가 있을까? 거부 아직도 하나도 안 썼거든요? 발광 세 개째. 양면의 귤도 안 썼는데 지금까지. 셋대.
전투가 끝나 까마귀들이 포식하겠군.
아직 진화 안 되고. 레비아탄 죽었고. 오케이. 상당히 싫을 것 같은데. <laughs> 설마 킬각 안 나겠지? 막 갑자기 분노 영약 막 저 대몰락 같은 거 없고. 일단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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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슬슬 몸이
나이스. 슉. <laughs> 구오구오구오 구오 구수오 아우 구 구수오래. 구단양 구다사이. 이게 플러스 사십 더 얻거든요. 냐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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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<laughs> 맞아요. 인내랑 같아요. 냐옹 냐옹 냐옹. <laughs> 그니까 기절도 복사되는데. 두두두두둔. 분위비야. 어, 분위비야 오랜만이네. 어, 그러게요. 일단 이거 두 개 가져가자. 어떤 어떤 설문조사요? 나르티모 케넨. 캐릭터 스킬이나 배경 설정 같은 것들 어, 바, 바꿀 수는 없잖아요. 그거 근다고. 티모 극혐한다고 보냄. 아, 그러지 마.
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.
<laughs> 아, 극혐하지 마요. 실제로 극혐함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마음을 조금만 돌아, 돌아봐도 그렇게 엄청 나쁜 친구는 아니에요, 티모가.
때가 됐군요.
<laughs> 티엄을 멈춰주세요. 착선? 킹사태? 그래요. 한 마리한테 연애 썼으면 좋겠다. 이거 세포다, 세포, 세포. 이렇게 한다는 건 세포거든요. 진짜 미친놈처럼 할 거면은 이렇게 해서 다 살릴 수 있어. <laughs> 다 살려야지. 음, 아무것도 안 죽어. 릴릴릴릴릴리님 어서오세요.
영혼은 배겨드는 자에게
반갑습니다. 다음도 도롱뇽 두 개 나오긴 하는데 이거 못 쓰고 여기서 바이 나가고.
곤들의 부엉이네 잘 오셨습니다.
일당백이다!
아, 이거를 미리 못 잡아놓는 게 조금 아쉬울 따름이다.
이런 게 재미지! 난 준비됐어요.
이거나 먹어라.
뚜둔 이러면 바로 바이 진화. 아 잠깐만, 이거 안, 안 써도 됐잖아. 생각해보니까 이미 십인데 나 빡대가리야? 아니야, 그냥 우리 분단, 분자냥 빨리 한다 생각하자. 그래, 대몰랑 받겠다 이제. 쏴서 십, 아 쏴서 십 된 거야? 아 쏴서 십 된 거지? 그치 그치 그치. 나 잘한 거지? 복수야? 거부 있지. <laughs> 애니비아 나올 수도 있어 여기. 오케이, 라중 남 라중 검사.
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.
거부 두 개 나이스. 근데 이거 빨리 써야 되는데 얘를. 아
조심하세요.
그럼요. 아니야, 난 무계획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애초에 다 계획이 있어. 나는
적을 쓰러뜨려라.
다 계획이 있습니다 제가.
이제 좀 아플 거다.
이거 여기서 뭐 부활사 나오겠죠 뭐. 빠밤 빰 빰 빠바밤 빠밤 빠밤. 이제 여명강호만 하나만 세주면 됩니다. 이거 바이한테 여명강호 써도 되긴 해. 카드 세 장, 이거 이거 두 장, 하나 더 나와야 돼 이러면. 뭐 부활사 쓰려고 간제비하는 것이잖아요. 연회. 뭐 연회는 줘야 되고. 패스. 저는 다 계획이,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 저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. 부활사. 그치 뭐 부활사까지는 예상 일단 했습니다. 이게 마지막에 헤로잉 써가지고 킬각 보기 전에 내가 이걸 빨리 해. 오케이. 너무 좋은 거 나왔구요. 그냥 이, 이거는 죽이지 말자 일단. 이제 죽이면은 나중에 헤로잉만 나와. 헤로 아주 그냥. 그래서 제발 안 쓴 거? 이거 먼저 나가고.
진보의 도시여, 잘 있어라.
대몰락 쓰면 거부 쓸게요 이건. 복수. 복수도 거부. 거부 두 개 있어요. <laughs> 바이포블 뜨면 게임 끝나요. 아, 예, 바이포블.
영원한 수호신이다.
바이포블. 아! 아, 여명강호 못 참는데?
내가 다른 길을 알아. 날려버려.
아, 이거 분자냥까진 나가보자. 분자냥까진 나가도 되잖아, 이거. 어차피 매번 만든다 치면은 분자냥 나가야 돼. 아! 황혼 두 개. 좋아. 딴, 따단, 딴. 대몰락밖에 없지. 하지만 나는 거부가 있지. 또 거부라네. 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.
모험은 쉬는 법이 없지.
아, 룬테라 재밌어. 아, 룬테라 재밌어. 아, 룬테라 재밌어. 아, so easy.
전화주먹 바이님이시다.
바이님이 맛깔나지? 약간 좀 새로운 컨셉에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어, 이거 오늘 모발리틱스 티어 덱에 올라와 있던 것 같던데. 미갱 이거 조금 어그로성 짙거든요. 바이만 하나 챙겨갈게요. 요거랑. 난 하나만 가져간다 그랬다. 요거 녹서스 완전 어그로 많아. 해적 어그로? 핵으로? 둔, 둔, 둔. 일단 이거 먼저 나갈게요 그냥.
주먹 귀 기울이는 자에게
해서 여기서 단서는 일단 안 쓰겠습니다. 괜히 이거 단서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지금 그거 못 하거든요. 다음 턴 미포가 만약에 바로 나오나. 오케이, 일단 확인. 이거는 후퇴 그냥 깔끔하게 써주고 딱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도롱뇽 나오면서 키 회복하고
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. 아무도 모르게
패스.
들이쉬고 내쉬고.
뇌진다. 잠깐만, 요거부터 써보자. 수사관? 아, 근데 수사관 쓰기 진짜 싫긴 한데.
도서관 제이에스 하크노.
돌진.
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.
돌진까지 써야지 여기서. <laughs> 응, 안 죽엉. 나 돌진이야. 이거 사랑. 또 비타? 응, 죽었어. 진짜 재수없다. 너 짜증나게 해. 너도 대가리 터져 그럼 자식아. 어디?
어딜? 더 뛰어봐.
아, 총비타, 총비타 잠깐만.
쏘는
총비타, 그냥 총비타. 두 개 그냥 깡, 총비타 했네. 이러면 다음 턴에 또 이제 도롱뇽 나오거든요.
주먹은 또 다른 주먹을 낳을 뿐이지.
오케이.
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.
이거는 그냥 바위부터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그러면은 이거 뭐 나오더라도 이거로 대충 몸 하나 받고, 아, 이거 근데 다음 턴에 못 뽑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바위 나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. 복순 복순 좀 힘들겠다.
목표를 잊어서 안 돼.
왔다. 이걸 이걸 미포한테 박아버린다고?
제국의 영성을 위해.
너 남자네.
난 주먹.
용눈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저기 두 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갱플 나와가지고 끝낼라나 이거? 아직 여덟 장.
용발.
때린데 또 때리기. 좀 아플 거다.
공격. 일단 진화, 바이 진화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기절은 다음 턴에 써야 되고. 학살. <laughs> 아, 저 많이 아픈데, 퓨?
맑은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리라.
나가주고.
날 빼놓고 시작하면 섭섭하지.
패스. 어, 갱플? 갱, 아, 잠깐만.
물 만난 물고기처럼.
일단 뇌진탕 먼저 쓰고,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나와서 또 어쨌든 필드 유지할 수 있고, 이제 슈팅기 정도만 아니면 이거 나가주고, 아, 그냥 거부 있는 척 할 걸 그랬나 이거?
날려버려!
킬각 이름 딱, 딱 어차피 피 이 남아가지고 이제 녹광 뭐 이런 거 다 막아야 되거든요?
주먹이랑 인사해. 다시 해보자.
한 턴만 버티자, 한 턴만. 한 턴만 버티자. <laughs> 한 턴만 버티자. 할 수 있다. 한 턴만 버티자, 이거. 한 턴만 버티자, 한 턴만. 딱 한 턴. 아, 자꾸 주문 가져오는 거 아주 재수없어.
항상 경험이 될 수 없어. 그리고 본능은 계획을 대신할 수 없죠.
이거 이제 갱플일 텐데. 잡았다. 갱플만, 갱플 나오지 말아봐. 아, 경고사격이다.
징.
아, 얘 두 판 이겼어요, 이걸로. 아, 근데 이거 무조건 경고사격인데, 이러면. 쏴, 빨리. 어, 안 쏴? 이거 나 농락인데?
때린데 또 때리기. 좀 아플 거다. 이거나 먹어라.
이거 나 농락이거든요, 지금? 경고사격, 어, 총비타. 잠깐만. 오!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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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이기나? 이기나? 나니?
금고부수기를 두 개를 쓴다? 두 개를 쓰면은 거부 마나가 안 되거든요? 아, 그러니까 거부 마나가 안 돼. 두 개를 쓰면. 지금 선택이야. 저 두 장이 뭘까요? 두 장이 뭘까? 이거 두 장으로 이거 끝낼 수 있는 게 없을 텐데. 그치, 없잖아. 배제배 열매 해야지. 일단 거부보다는 얘, 얘한테 이거 두, 두 번 갈기는 게 나을 것 같아. 잠깐만. 그치, 그치, 그치.
영장! 뭐 없어도 그만이지만.
나이스. 죽어줘, 죽어줘, 제발 죽어줘, 죽어줘! <laughs> 반개가 되고 싶어님 어서오세요. 아, 이거 잘 굴러가, 이대. 아, 저 나름, 나름 잘 굴러가요. 갱플랭크.